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지난 두 편에서 간경변증의 원인, 간경변증이 무엇이다, 또 합병증에는 대략 어떤 것들이 있다는 것 알아봤는데요. 오늘 간경변증의 합병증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할 준비 되셨죠? 꼭 그렇지 않습니다. 간경변증으로 합병증이 생겨서 복수, 황달, 정맥류 출혈, 간성, 혼수 이런 것들이 나타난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늦게 오셨다고 볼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도 건강검진을 통해서 초기 간경변증으로 진단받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간경변증에 걸릴 위험이 있는 분들, 만성 B형간염, C형간염, 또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꼭 1년에 2번 혈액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해서 본인의 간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간경변증, 간이 딱딱해지면 여러 가지 합병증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간 기능이 보존되고 합병증도 없는 분들도 많지만 이렇게 합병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합병증에 대해서는 개별 합병증에 대해서 따로 시간을 내서 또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간이 딱딱해져서 생기는 물리적인 요인 때문에 합병증이 생기는 수도 있고, 또 간 기능 자체가 떨어져서 합병증이 생기는 이유도 있고, 간성혼수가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간으로의 어떤 혈역학적인 변화 때문에 생기는 또 합병증도 있습니다. 그 종류는 대표적인 합병증의 종류는 가장 흔히 발생하는 복수, 식도나 위에 정맥이 굵어져서 파열되는 식도정맥류 출혈, 또 복수의 염증이 생기는 복막염, 그리고 간 기능이 떨어져서 해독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간성 혼수, 또 간 기능이 떨어지면 콩팥의 기능까지 2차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간신증후군, 이렇게 4개 또는 5가지의 합병증이 대표적이다. 물론 간암이 제일 위험한 합병증이긴 합니다만 간암은 다 별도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성혼수는 간의 기능을 떠올리시면 되는데요. 간의 기능 중에 대표적인 것이 해독 기능이죠. 우리 몸에서 해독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장기 두 개를 꼽으라 하면 간하고 신장, 콩팥일 겁니다. 신장도 이제 피를 걸르는 장기니까요. 간의 해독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음식물 섭취와 관련돼서 해독 기능이 뭐냐면요, 음식물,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성분이 있는데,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대장으로까지 내려가게 되면 그 대장에 암모니아 성분이 많이 남게 됩니다. 그 단백질에서.
그 암모니아라는 게 굉장히 독한 거거든요. 그 암모니아가 혈액을 타고 간으로 이동해서 암모니움 이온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간경변증 때문에 이 암모니아가 암모니움으로 바뀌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우리 몸에 암모니아가 많아지게 되겠죠. 그 암모니아가 굉장히 독한 것인데 뇌로 올라가게 되면 심지어 최악의 경우 의식이 아주 없어지는 그런 혼수 상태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간경변증에서의 간성혼수는 이런 간의 해독 기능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합병증 나온 김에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만, 간경변증 환자에서 이 합병증이 생기는 순서가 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빨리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은 복수, 또 가장 많은 환자가 생기는 합병증이 복수이기도 하고, 그 다음 순서로 보통 생기는 것이 식도나 위의 정맥류 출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생기고 난 다음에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간신증후군, 충신 간신할 때 그 간신이 아닙니다. 간은 간이고 신은 콩팥을 얘기하는 겁니다. 간신증후군하고 이 간성 혼수는 좀 늦게, 그러니까 간이 합병증 중에서도 다른 합병증이 먼저 생기고 난 후에 생기는 합병증이 이 간성 혼수와 간신증후군이 되겠습니다. 네, 간경변증 환자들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들이 생명을 직접 위협하지는 않지만 아주 다양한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뼈가 약해집니다. 골밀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높고, 또 간경변증 환자들에서는 비장이 있어요. 왼쪽 옆구리에 있는 비장이라는 장기가 있는데 간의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서 비장이 커지게 됩니다. 이걸 비장종대라고 하는데, 비장이 커지면 혈액에 순환하는 혈액의 성분들이 이 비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없던 빈혈도 생기고 백혈구도 떨어지게 되고 특히 혈소판 수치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경변증 환자들 혈소판 수치에 관심 많으신데, 혈소판 감소증이 나타나는 이유가 골수 기능도 떨어지기도 하지만 이 비장이 커지면서 혈소판 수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간경변증 환자는 또 영양학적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간에서 영양 담당하잖아요. 그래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이런 영양분 합성이나 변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근육 감소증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간경변증 하면 팔다리가 가늘어지는 거를 또 많이 떠올릴 수가 있다는 것이고, 또 앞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성임에도 불구하고 호르몬 변화가 생겨서 여성형 유방이 생긴다든지 또 고환이 위축되는 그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간의 기능 중에 또 뭐가 있습니까? 단백질 합성 중에 혈액 응고인자를 간에서 100% 생산을 해줘야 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요, 이 혈액 응고인자를 합성을 잘 못하기 때문에 지혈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쉽게 멍이 들고, 그래서 호소하시는 증상 중에 뭐가 또 있냐면 코피가 잘 난다든지, 또 잇몸에 양치질할 때 잇몸에서 피가 잘 나는 분들, 이런 현상들이 바로 혈액 응고인자의 결핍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고, 심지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지기도 하지만 심장 기능이나 폐 기능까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경변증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아주 많은 합병증들이 병발할 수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간경변증과 합병증에 대해서 대략 알아봤는데요. 간경변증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심각하고 또 무서운 질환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룰 내용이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자세한 간경변증의 내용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간편한 생활 보내시고 우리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모두 안녕!